툭하면 민주당 탓, 툭하면 전임정부 탓. 아우, 징글징글합니다. 식상합니다, 지금. 그죠? 여기 우리 어, 사이다 이재명, 이재명 대표가 지금, 그죠? 대정부 딱 질문하고, 아, 포부도 당당해, 그죠? 민주당, 정부 발표에도 국회에서 시찰단 검증해야. 그죠? 당연하잖아요. 국회에서 시찰단 검증해야 되잖아요. 맞잖아요. 민주당은 정부가 시찰단 결과를 발표한 이튿날인 일 일, 일 일입니다. 저기 오늘입니다. 오늘. 후쿠시마 사고 원전 오염수 방류 시도와 민생대책 방안 긴급 가담, 간담회를 열어 시찰단 발표의 신뢰성을 문제 삼았다. 전날 정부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현장을 시찰한 결과 오염수 처리 설비인 다핵종 제거 설비를 비롯한 주요 시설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음을 확인했다, 확인했다고 발표했다. 순, 개, 아유, 관광하고 온 거, 그죠? 좀, 이 포괄적인 거, 그죠? 이거를 묻지 말고 하지 말고, 우리 사이다 이재명님, 제가 바랬던 그 사이다 이재명님으로 좀 직격적으로, 좀, 좀 대세게, 음, 물론 어려움 계세요. 어? 김구 선생님이 한 발만 들어있는 총을 갖고, 총알, 총이 있으면은 나는 저 일본의 천황도 아니요. 일본, 일본 놈도 아니요. 일본 앞잡이도 아니요. 내부에 있는 변절자, 내부의 배신자를 쳐다해 총으로 쏴 죽이겠다라고 김구 선생님이 말씀을 하셨잖아요. 물론 그런 완중에 지금 민주당이지만은 이재명 대표님이지만은 그래도 믿습니다. 제가 믿었던 그 마음 그대로 있잖아요. 이재명 대표님 뒤에는 창국티비가 있고 민주당의 열정적인 권리 당원이 있고요. 이정식님이 계시고요. 제차 돈수님이 계시고 문경지경님이 계시고 규성맘님이 계시고, 그렇죠? 있습니다. 저를 믿고 있잖아요. 과감하게 하십시오. 따르겠습니다. 같이 힘을 보태겠습니다. 네, 제 뇌피셜은 이 정도로만 하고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 지금 후쿠시마 얘기하고 어저께 그 참 그게 그 실제였으면, 그죠? 핵탄두가 실렸으면 하는, 지금 생각하면 막 소름이 돋잖아요. 그거는 왜 우리 직접적인 생명권하고 관계돼 있잖아요. 생명권하고. 나중에 구십오 세에서 백일 세, 백이 세까지 천수를 누리다가 봉사 잘하고 열정적으로 살고 멋있게 살고 가치관을 멋지게 들고 살다가 이렇게 살다가 있잖아요. 가는 모습이 아니라 어? 그 전에 그런 어떤 그, 그 핵탄두가 많이 실려가지고 그냥 내가 왜 가는지도 모르게 가는 그런 현상하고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한번 생각해서 멋지게, 응? 지거예요. 응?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그렇잖아요. 그게 비단 우리 규성맘이나, 그죠? 이정신 큰형님이나 문경지교님이나 파랑새님이나 마음이 저하고 다르진 않을 거예요. 응? 그 부분이라고 저는 감히 우리 창국티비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창국티비 가족분들한테 그냥 제 마음을 좀 이렇게 왜 이렇게 이게, 이게, 이게 그 어려운 점을 나의 고민을 털어놓으면은 털어놓으면은 이렇게 반이 되잖아요. 좀, 좀 이게, 이게 좀 어깨가 좀 이렇게 좀 가벼워지잖아요. 어? 행복은 나누면 배가 삼가가 되고 그런 말 좀 알아주시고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 그 얘기도 나왔고 기구현약 쭉 나왔습니다. 거세진 여야 했고, 자, 이게 있어요. 그때 노무현 대통령 십사 주기 추모회 봉화에서 있었던 거기에 그 김기현부터 해가지고 갔잖아요. 우리 이재명 대표님 가시고 그 자리에서 국민의힘의 김기현 가게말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이재명 대표님이 이런 말씀을 대응을 하셨어요. 조금 지난 거지만은 이재명 김기현 향해 밥 술 먹는 건 친구들과 하라. 언론 플레이 아쉬워. 거기 노무현 대통령의 그 십사 주기 추념식장에 가서 어? 꼴의 지도 대표라고 당대표라고 이재명 대표 같은 급입니까? 이재명 대표한테 아유 언제 그 저기 밥 한번 먹으면 술 한잔 하시죠 했지요. 그랬더니 야, 밥하고 술 먹는 거 네 친구들하고 하고 어? 당신들이 하면 언론 플레이가 아쉽다. 어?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십육 일입니다. 저기 있을 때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를 향해 밥 먹고 술 먹는 건 친구들과 하라고 밝혔다. 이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당 최고위원회에서 국민들의 삶이 너무 어렵다. 경제도 어렵고 안보 위기도 외교는 더더욱 심각한 상황이라며 국민들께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상황. 여러분 지금 언론에 이, 이것 잡것들이 보도 안 해서 그렇지 진짜 생활이 힘들고 고달프고 배고파서 어? 화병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응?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은 알아요. 우리의 아픔, 우리의 힘듦, 우리의 고충, 국민들의 고충을 알아요. 여기에서 그냥 언제 그 저기 이재명 당 대표님 언제 우리가 밥이랑 먹으면서 술 한잔 합시다. 이 개. 노무현 대통령님 십사 주기 추년식장에서 제가 왜 조금 지난 얘기를 꺼낸 거냐면 마무리를, 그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했던 그 부분을 시간을, 공간을 십사 년 전, 아니 십사 년이 아니구나. 오 년 더 뿌려서 십구 년, 어, 십구 년, 어, 이십 년, 십구 년에서 이십 년 전으로 돌려서 제 마음속에, 창국티비 제 마음속에 지금까지 영원한 대통령이신 노무현 대통령이 후보자 때, 대통령 후보자 시절 때 했던 연설이 있습니다. 예언, 예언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영상으로 한번 들어봐 주시죠. 십구 년 전, 한 십구 년, 예, 십구 년 전 대선 때, 대선 후보 시절 때
한나라당이 정권을 잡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일이, 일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큰일 납니다. 정말 큰일 납니다. 경제가 무너질 것입니다. 복지정책도 그때부터 뒷걸음질 것입니다. 중산층과 서민들의 생활이 흔들릴 것입니다. 동서화합은 깨질 것입니다. 남북대화도 물 건너갈 것입니다. 모든 것이 뒷걸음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질 것입니다. 안 됩니다. 반드시 민주당이 승리해야 됩니다. 반드시 민주당이 승리해서 국민의 정부 개혁을 완수하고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정책을 확실하게 중심에 놓고 동서화합하고.
우리 창국티비 가족 여러분, 경제 무너졌지요? 동서합 깨졌지요? 남북 대화 없지요? 십구 년 뒤에 얘기를 노무현 대통령은 아, 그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지금까지 했던 그 영에서 우리 제 마음속에 영원한 대통령, 그죠? 이분의 영상을 찾아서 다 여러분한테 들려드렸습니다. 막 가슴에 막 전율이 아니래요. 응? 한나라당이 정권을 잡으면 경제는 무너질 것입니다. 동서합은 깨질 것입니다. 중산층과 서민은 붕괴될 것입니다. 판단은 우리 현명하고 합리적인 우리 창국티비 가족분들이 충분히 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예, 문경지 교님 한참 얘기 중에 들어오셨습니다. 언제나 대도 반가운 우리 문경지 교님 감사합니다. 들어오셨습니다. 하고요. 어, 제가 지금 그 마와르, 마와르 태풍하고, 우리 그때 석가탄신을 즈음해가지고, 어, 대부분의 지역이, 그러니까 비로 그 황금 연휴를 대체휴일까지 포함해서 보냈잖아요. 그죠? 보냈는데, 어, 지금 그 중국이 그 마을의 영향에서 그 영상, 그 참혹한 그, 그 위력의 영상하고, 아이고, 몰랐네. 그때 그 연휴 때 석가탄신을 즈음해가지고 우리 대체휴일까지 삼 일 연휴였을 때, 아유, 전북 익산이, 아유, 물난리가 심하게 났더라고요. 그 영상을 두 개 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네. 대비들 좀 잘하시고, 우리 저기 이정식 큰형님하고, 우리 그 저기 뭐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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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방 쪽에 계시, 지역에 있는 우리, 어, 저, 저기 우리 규성맘님은, 어, 당분간 여기 서울하고 수도권 쪽에는 크게 뭐, 어, 그 마하르가 지금 북상을 하고 있지만은 큰 영향은 안 받을 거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기, 어, 이 이제 아랫지방, 어, 경상남북도하고 이 호남 쪽방하고 제주 쪽에는 영향을, 그러니까 이게 약화되면서 지금 오고 있는데, 이게 좀 영향이 있을 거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비들을. 특히 우리 그 저기 이정식 큰형님 그, 어, 거창에 있는 그 농장들하고, 어? 이렇게 좀 그 미리미리 손 좀 한번 저기 직원들 시켜서 봐두게 해주세요. 예? 꼭 그래야 됩니다. 예. 영상을 보시면은, 자요. 먼저 그 중국, 이거는 이제 마와르.
불어난 강물에 임시 교각이 무너집니다. 다리 위에 있던 작업자 두 명도 함께 휩쓸립니다.
저 집하고 떠내려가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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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리 봐봐요.
지난 십삼 일부터 쓰촨성을 비롯한 중국 내륙 곳곳에 기습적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다저우에서만 만 이천 명이 대피했습니다. 비가 오지 않는 지역에선 사십 도 안팎의 이상 고온에
사십 도입니다. 비가 오는 안, 안용은
同在安徽的淮北与合肥，天气就是天差地别，一个暴雨如注，一个闷热难耐。
안후이성과 허난성 농가들은 하룻밤 사이 내린 폭우 때문에 농사를 망쳤습니다.
이거 논밭하고 다 잠긴 겁니다. 이거.
이상기후로 아열대성 고기압이 일찍 북상하면서 비구름이 밀보리 수확 지역을 덮친 겁니다.
중국이고요. 아까 그 다리하고 하면서 뭐 집하고 있잖아요. 뭐 차들 쭉 그냥, 야, 이제 중국은 뭐 땅 때문에 넓고 뭐 그거, 아, 옛날 우리 선조들과 우리나라 땅이지만은, 하지만 아니 극과 극이에요 그냥. 물 난리 나도 그냥, 야, 뭐, 뭐, 뭐 침수 이런 문제를 떠나서 아 집을 저 통째로 다리하고 그냥 어 쓸고 가고 어 물 난리 안 나는 데는 그냥 사십 도에 육박하는 폭격. 그러면 아스팔트 막 크면 녹, 녹는 거예요. 어? 고무신 신고 아스팔트 그 사십 도인데 가다 보면은 이제 이게 그 고무신하고 발하고 붙어버린다니까 아스팔트에. 그 정도 기온입니다. 어? 이건 좀 마을의 영향. 근데 아까 지금 보여드릴 거는 전북 익산. 네. 아유, 우리 저, 이, 저기 농민들 많이 좀 피해를 봤을 것 같아요. 어? 그 연휴 때 비가 왔잖아요, 전국적으로. 근데 여기 심각하게 더 이렇게 피해를 봤더라고요. 보시면은 이거 와이티엔 제공 영상입니다. 아까도 그거 맞고.
지난 연휴 기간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린 전북 익산에서는 비닐하우스 구십칠 동이 침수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전북 전체에서는 농경지 백칠십 헥타르와 비닐하우스 등 관련 시설 십구 점 팔 헥타르, 벌통 백오십 군이 물에 잠겼습니다. 또 전주와 익산에서 차량 석 대가 침수됐고 완주와 무주에서는 축대가 무너져 토사가 민가 주변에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아, 저거 저거.
지난 연휴 기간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린 전북 익산에서는 비닐하우스 구십칠 동이 침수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아휴.
전북 전체에서는 농경지 백칠십 헥타르와 비닐하우스 등 관련 시설 십구 점 팔 헥타르, 벌통 백오십 군이 물에 잠겼습니다. 또 전주와 익산에서 차량 석 대가 침수됐고 완주와 무주에서는 축대가 무너져 토사가 민가 주변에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지난 연휴 기간 이백 밀리미터가 넘
아휴. 그죠. 얼마 전에 불과 한 달 조금 넘 전에 일 호 거부권 행사로 윤석열 대통령이 양곡법, 그죠? 쌀농사 짓는 거부했잖아요. 네. 근데 농농사 논에 있는 쌀 피해로, 그래 이제 쌀은 정부에서 이제 저기 한다고 하니까, 어? 나중에 비닐하우스, 하우스 작물, 다른 작물로 그 농민들이, 그죠? 해보려고 하는데 이 썩을 놈의 비가, 그죠? 이백 명 넘게 와가지고 아까 비닐하우스 그 하우스 그 시설 재배하고 다 그렇게 됐잖아요. 전북 익산에서.
저기 우리 저기 뭐야 그 이정식 큰형님 있잖아요. 그 저기 거창 쪽에 그 농장 있잖아요. 하고 그 과실들 이거 하고 그다음에 그 과실들 보관하는 냉장 그 창고들하고 직원들 빨빨 시켜가지고 대비 좀 하세요. 지금 마와르가 북상 중에 있으니까. 그렇죠? 제발 좀 비켜가면 좋겠는데 뭐 약간의 피해도 보면 안 되죠, 우리 가족님들은. 그때 제가 그때 제가 그 썸네일 보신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가뜩이나 국민들 힘든데 마로 자연재해 태풍 너무하죠? 제발 우리나라에는 지금까지 아무런 피해도 주지 말고 어? 떠나거라 해가지고 이렇게 남겼어요. 응? 하시니까 다시 한번 좀 보여주시고 좀 미리 좀 대, 대비를 하셔가지고. 아, 임진왜란이 왜 일어났어요? 임진왜란이. 어? 율곡 이이가 임진왜란하기 십 년 전에 있잖아요. 상소를 율곡 이이가 등에 도끼 있죠? 도끼자루. 도끼자루를 메고 있지 않습니까? 임금 앞에. 임금, 임금이 누구였습니까? 어? 선조. 선조 그, 그 모질이 새끼 아니에요. 선조한테도 상소를 했어요. 도끼자루 등에 메고 율곡 이이가 십만 양병설 주장했잖아요. 군대를 키워야 됩니다. 반드시 변란이 있, 있습니다. 에? 군대를 키워야 돼. 십만 병, 병사를 양, 양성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그랬잖아요. 아, 율곡이 너 무슨 소리냐. 이렇게 태평성대고 아무런 저기가 없는데 뭔, 뭔 무슨, 무슨 군사를 십만 명을 양성을 해. 이래가지고 임진왜란 거기 덧붙여 또 쳐들어와 이, 이 쪽발이 새끼들이 정유재란 그렇잖아요. 이렇게 아주 칠 년간을 고통을 받았잖아요. 일본, 일본 놈들한테. 그죠? 그 부분에서 미리 만사 불여튼튼. 우리, 우리 이정식 큰형님 너무 잘 알고 있지만 만사 불여튼튼. 야, 인마, 그 창고집에 그 걱정하지 마, 이씨. 나는 뭐 그 하우스도 비닐하우스 뭐 이거 시설제 뭐 만약에 그 과실 있는 것 같은 거는 놈들 비닐로 하나 할 때 난 두 겹 세 겹 깔어. 태풍 마하로 가도 안 놀러가. 어? 걱정하지 마라. 냉장 창고면 얼마 튼튼한데. 아까 그 중국 그거 봐요. 폭우 때문에 그 집하고 그냥 다리가 그냥 쫙 떠내려가는 거. 나는 무슨 집이 무슨 저기 튜브인 줄? 어? 떠다니 그 떠가는 튜브인 줄? 그 있는 집이 그냥 무르가같이 이게 자연스럽게 떠내려가잖아요. 아까 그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튼튼하게 같지만 좀 대비를 하시라 이거예요. 대비를. 그죠?
대비를 하시라는 얘기야. 큰형님, 이정식 큰형님, 제발 그, 아, 오늘 왜 이렇게 칭찬, 와, 진짜. 아니, 근데 나는 또 내가 자꾸 이제 뭐, 뭐 잘못을 했나. 나가 만만세부터 지금 또 전국 웅변대회에서 금메달, 아유, 금메달, 아, 옛날 우리 국민학교 때는 웅변대회 있었잖아요. 저 있잖아요. 이연서 강력하게 우회칩니다. 했잖아요. 막 그 이제 방공 웅변대회, 그죠? 어? 때려잡자, 김일성. 이 어린이의 가슴으로 붉은 타도 했었어요, 저도. 옛날에 우리 웅변하고 보내고 주산하고 보는 게 유행이잖아요. 어? 그랬었어요. 네, 이정식 큰형님. <laughs> 그제 뭐 잘못한 거 없죠? 어, 가만 있어봐. 없어, 없어, 없어. 오늘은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칭찬으로만 하시니까 제가 지금, 아유, 네, <laughs> 맞습니다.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고, 제가, 어, 제 마음속의 대통령, 고 노무현 대통령님의 십구 년 전에 이미 이 나라의 현실을 보셨나봐. 그죠? 대선 때 그 연설 장면입니다. 그 당시 한나라당. 그렇죠? 그 우리 저, 그 노무현 대통령이 얼마나 각고의 그 배신자들 때문에 저기를 했습니다. 아, 너무 저, 잘 아시잖아요. 저 사실 있잖아요. 그때 대선 때 노무현 대통령 찍으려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 투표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정몽준이, 그죠? 정몽준이. 정몽준이 그 해가지고, 어, 저기, 단일하고 그 지지선언 했잖아요. 우리 그, 그 노무현 대통령한테. 근데 어떻게 됐어요? 대선 전날. 그죠? 이 개참한 놈의 새끼가. 어? 지지 철회했잖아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그, 저, 그, 밤 늦은 시간에. 그죠? 그, 그 정몽준이 집 앞에 다 그, 그 영상 남잖아요. 그, 제가 투표, 투표를 안 할 때 제가, 야, 저, 씨, 씨. 그래서 제가 막 노사모한테 노사모 적극 지지해주고 있잖아요. 투표가 딱 했어요. 누구? 노무현. 그래서 당선됐습니다. 네, 귀성맘님. 어느덧 작별 시간, 저 시간 알고 있어요. 앞에 시간 딱 정확하게 놓고 있어. 저 여덟 딱 될 때 마칠게요. 미리 더 말씀하지 마세요. <laughs> 그분에서 아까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의 영상을 참 너무나 예리하지 않, 않습니까? 에? 경제는 파탄날 것이고 그렇잖아요. 중산층 서민은 힘들어질 것이고 동서화합은 깨질 것이고 남북대화는 물 건너갈 것이고 하, 그겁니다. 오늘 진짜 제가 제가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우리 이정식 큰형님, 제가 뭐 잘못한 거 있나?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저 칭찬을 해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고래새끼도 춤추게 하는데 뭐 저런 춤이 아니라 좀 공중부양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정식 큰형님의 칭찬을 너무 받아서 오늘 고생하신 우리 이정식 큰형님, 전블루 우리 파랑새님, 그리고 항상 항상 어, 이쁜 손자이고 싶은 우리 규성맘님, 그죠? 그 다음에 문경지교님, 제타돈스님, 사랑님, 배민님, 나이스님, 너무너무나 사랑하고 존경하고 진심 어린 성원 감사드리고요. 창국티비 시사정론쇼 여섯 시로 반긴, 어, 저, 저, 옮긴 이 시간, 아, 저는 지금 멘트가 너무나 편안해. 그래서 너무 이렇게 각진 멘트가 아니라 편안한 멘트가 나가는 것 같아. 아유, 진짜 전 너무 좋아. 아까 우리 저기 파랑새님 칭찬해 주셨잖아요. 여섯 시 너무 좋아요. 저도 좋아요. <laughs> 이끝나? 어? 그죠? 그런 부분이니까. 자, 오늘 우리 창국티비 시사정론쇼 가족분들 쾌면 쾌식 쾌통으로 시작한 이 모습 남은 하루 상쾌 육, 육회 상쾌 통쾌로 마무리하셔서 내일 당당한 모습, 행복한 모습으로 창국티비가 또 작은 행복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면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여섯 시대로 방송 옮긴 창국티비 시사정론쇼, 내일 좀 더 밝은 모습, 행복한 모습, 멋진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노고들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